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세윤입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지, 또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저자 토크에서는 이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해오신 한재우 작가님과 작가님의 책 태도 수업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작가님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도 수업의 저자, 유튜브 재우의 서재 운영하고 있는 한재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이 책 태도 수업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책은 위기를 극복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룬 책이에요. 태도 수업의 부제가 가장 담대한 나를 만드는 12가지 원칙이거든요. 우리가 위기라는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은 이게 불안해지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불안할 때 내가 가장 담대해질 수 있는 방법, 그것들을 12가지 원칙으로 나누어서 소개를 했어요.
정말 다양하고 풍부한 내용이 담긴 책인 것 같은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책을 이번 봄부터 집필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또 책에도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이야기가 종종 등장하죠. 에필로그에도 태도에 관한 책을 쓰게 되신 동기가 이번 전염병의 유행이었다고 하는데, 코로나와 태도의 관계에 대해서 또 이 책을 쓰고자 결심하게 된 순간에 대해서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사실 유튜브 재우의 서재 그리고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를 꽤 오래 운영을 했어요. 한 4년 반 정도 운영을 했는데 처음에는 공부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계속 들으시다 보니까 사람들은 태도에 대해서 보다 근본적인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올 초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주로 받는 질문들이 이 시기를 어떻게 견뎌야 하는가, 이 태도, 어떤 태도를 취해야 이 어려운 시기를 넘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들을 주시게 되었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그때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낀 거는요, 사람들이 물론 불안하고 걱정하는 것은 맞지만 그걸 넘어서 두려움까지 느낄 정도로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워한다는 사실이었어요. 근데 저는 동시에 사람들의 이 두려움과 걱정이 조금 과하다, 생각보다 조금 더 과하다는 느낌을 사실 좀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이런 마인드, 엄청나게 불안해할 때 불안에 휩쓸리는 대신 담담한 자세를 유지하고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태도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한 게 올 봄입니다.
네, 그럼 이 위기와 불안이 결국은 태도에 관련된 책을 쓰게 된 핵심인 것 같은데요. 책에도 이렇게 쓰여 있죠. 당신에게 벌어진 일은 결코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는다. 그 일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이렇게 힘든 위기의 상황에 특히 태도가 더 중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위기의 상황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각자 가지고 있는 자산이랄까 자질 같은 게 있어요. 지식도 될 수 있고 지위일 수도 있고 돈이거나 내가 갖고 있는 자산, 그런 것들이 무기일 수 있겠죠. 인맥 같은 것도 물론 해당이 되고요. 근데 이런 모든 자산들은 요리로 비유하자면은 요리 재료들이에요. 요리 재료를 많이 갖고 있으면 좋은 요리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태도는 요리 기술 그 자체에 비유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리 실력이 좋으면은 어떤 재료들이 있어도, 소박한 재료들이 있어도 이 재료를 가지고 최대한 먹을 만한 음식을 만들어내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위기 상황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자산들을 가지고 이 위기를 최대한 잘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비결은 결국 태도에서 나와요. 태도라는 말이 영어로 attitude잖아요. 근데 이 말이 원래 라틴어로는 aptus에서 나왔거든요. aptus라는 말은 알맞은, 적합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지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하고 가장 알맞은 자세가 바로 태도인 거죠. 위기가 어떤 위기 상황, 문제 상황이 우리에게 닥치더라도 그 상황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하고 알맞은 그러한 자세만 취할 수 있다면 우리는 위기를 능히 극복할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태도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과연 이 태도를 일반적인 기술이나 아니면 지식처럼 배우고 공부하는 게 가능한가요?
물론 가능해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똑같은 사건이 펼쳐졌을 때 다들 막 너무 불안해하고 막 조급해하고 걱정하는 사람들만 주변에 가득 둘러싸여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나도 거기에 동조되기 쉽단 말이에요. 반대로 만약에 어떤 상황이 펼쳐졌을 때 주위 사람들이 다 담담하고 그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다면은 아, 그런가? 라면서 나도 똑같이 불안에 휩쓸리지 않고 담대한 태도를 가질 수가 있는 것처럼 이 태도라는 것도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 성격 심리학의 유명한 고든 올포트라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태도라는 것은 선천적인 게 아니라 후천적으로 학습이 되는 거다. 학습, 공부 혹은 주변 사람들 인간관계, 나의 경험에 의해서 점점 배워가는 것이 태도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재밌는 사례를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의 존 F 케네디대통령 당시에 미국 아래에 쿠바가 붙어 있잖아요. 쿠바에 소련에서 미사일 기지를 건설한 적이 있었어요. 소련에서 건설 자재와 기술자들을 보내서 쿠바에다가 미사일 기지를 몰래 짓고 있었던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는 내 땅덩이 바로 아래에다가 소련 미사일이 배치가 된다는 건 굉장한 위협이잖아요. 이 사실이 밝혀진 후에, 알려진 후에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이제 소집을 했단 말이에요. 소련에서 시시각각 미사일이 배를 타고 배에 실려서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어요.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있었던 수뇌부들, 군 수뇌부들은 당장 전면적인 군사행동을 하자고 했어요. 쿠바를 침공하자, 쿠바에 건설 중인 미사일 기지를 때려 부수자, 혹은 아예 선제 핵공격을 해서 소련을 공격하자 정도로 무척 강경한 태도를 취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내렸던 결론은 공격이 아니라 봉쇄였어요. 쿠바를 향해 소련에서부터 다가오고 있는 선박들을 바다를 막아서 못 오게 봉쇄하자는 것이 케네디의 결정이었단 말이에요. 배는 계속 다가오고 있죠. 봉쇄의 선상은 풀리지 않고 있죠. 아주 일촉즉발의 상황이었고 미국의 군사 수뇌부는 계속 이 봉쇄를 풀고 공격을 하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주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케네디 대통령은 13일 동안 단호한 태도 그리고 침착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한 번도 벌컥 화를 낸 적이 없었고요. 혹은 소련 계속 다가올 때 겁을 내면서 봉쇄를 풀지도 않았어요. 이 단호한 태도 덕분에 결국 마지막에 꼬리를 내린 것은 소련 쪽이었거든요. 미사일을 돌려서 다시 돌아갔어요. 이 사태가 쿠바미사일 사태라고 불리는데 세계 3차 세계대전에 가장 가까이 다가갔던 사태예요. 이 사태를 무사히 해결할 수 있었던 힘은 케네디의 리더십에 있었다는 것이 역사학자들의 공통적인 이제 견해고요. 근데 케네디의 어떤 역량 때문에 이 사태가 해결될 수 있었느냐? 그것은 케네디가 지식이 많아서 똑똑해서 경험이 많아서가 아니라 단호하고 침착한 태도를 가졌기 때문이라는 것이 공통적인 견해예요. 그 수뇌부 안에는 케네디보다 경험이 많은 사람도 있었고 더 똑똑한 사람도 있었지만 이들은 겁을 먹었거나 혹은 분노하면서 우리가 먼저 공격을 하자라고 밀어붙였죠. 하지만 케네디는 거기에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케네디가 탁월한 태도를 유지했기 때문에 쿠바미사일 사태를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럼 케네디가 선천적으로 이런 태도를 가졌느냐? 그렇지 않아요. 불과 쿠바미사일 사태가 있기 1년 전에 케네디는 쿠바의 피그만을 침공하라는 이제 결정을 내리거든요. 그리고 그게 실패로 끝났어요. 실패로 끝난 다음에 거기서 케네디가 교훈을 얻고 불과 1년 뒤에 다시 맞닥뜨린 쿠바미사일 사태에서는 이렇게 침착하고 단호한 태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태도는 배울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불안을 넘어서 무기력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기를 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무너진 사람, 이미 의욕을 잃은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작가님께서 가장 먼저 제안해주고 싶은 태도가 있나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출발점으로 가져야 될 거는 감정을 끊어내는 거예요. 두려움이라든가 외로움이라든가 하는 감정 문제에서 일단 해소가 된 다음에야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미 이 불안과 걱정 속에 폭 빠진 사람들, 위기에 휩쓸린 사람들의 경우에는 감정을 당장 끊어내라 하는 요구나 조언이 별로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미 너무 무기력하고 힘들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제안이랄까? 가장 먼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체력 부분이에요. 몸을 움직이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불안과 걱정에서 많이 탈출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불안이나 걱정이라는 건 사실 뇌 속에 있는 알람이에요. 우리가 생존의 위협을 느낄 때 이 위협의 상태에서 벗어나야 돼. 지금 큰일 났어 라고 뇌가 이야기하는 것이 불안이거든요. 이 불안과 걱정 상태를 일단 끊어내야 되는데 이걸 끌어내기 위한 가장 간단한 방법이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몸을 움직여서 운동을 조금만 하잖아요. 그러면은 불안감이 즉시 해소가 될 수가 있어요. 재미있는 예로 독일의 외무장관이었던 요시카 피셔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40대 중반일 때 자신의 인생의 밑바닥을 찍었다고 해요. 이혼도 당했고 정치인으로서 커리어도 끊겼고요. 그 다음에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었어요. 몸무게가 112kg에 나갈 정도로 굉장히 초고도 비만의 상태였거든요. 이 사람이 그 가장 인생의 밑바닥인 상태에서 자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택한 것이 바로 운동이었습니다. 운동을 하고 운동화를 끈을 묶고 밖에 나가서 달리기 시작했어요. 첫날 달린 거리가 200m밖에 안 돼요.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아서 스탑한 게 200m밖에 안 됐단 말이죠. 하지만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을 속이지 않았고 달리는 거리를 계속 늘려갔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체력적으로 나아지면서 불안과 걱정 그리고 무기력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내 몸이 점점 나아지면서 다른 스텝들, 나 자신을 돌아본다든가 기회를 엿본다든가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책임감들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힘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무기력에 이미 많이 빠진 사람들, 이미 걱정과 불안에 너무 많이 휩쓸리신 분들에게 제일 먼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체력 그리고 운동이에요. 조금이라도 운동을 하면은 바로 불안과 걱정이 해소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다음 것들을 시도해 볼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 건데요. 이 책을 꼭 읽었으면 하는 추천 독자가 따로 있을까요?
네. 지금 무척 힘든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 힘든 시기에 불안과 걱정에 휩싸여서 잠도 잘 못 이루는 분들이 계세요. 또 자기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내가 굉장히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해도 그 해결책이 잘 보이지 않아. 뭔가 막다른 골목에 이제 처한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단 말이죠. 그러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본인의 태도를 공부하는, 본인의 태도를 다시 다잡는 그러한 기회를 갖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자신의 태도를 다잡는 것에서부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활로가 뚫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책을 잡으셨을 때 이 책 안에는 12가지 원칙이 들어있잖아요. 이 12가지 원칙을 모두 다 마스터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러면 훨씬 더 좋겠지만 이 중에서 자기가 와닿는 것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 부분이 부족하구나, 내가 책임감이 부족하구나, 내가 체력이 부족하구나, 혹은 나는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타는구나, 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구나. 자기에게 꼭 필요한 원칙을 찾아서 그것들을 자기 삶에 마스터하는 방식으로 책을 읽어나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얘기 나눴는데요. 한재우 작가님의 태도 수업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또 각자의 삶을 현명하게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재우 작가님과 함께하는 저자 토크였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